기쁘다 구주 오셨네. 십이월 이십오일 아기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신 날을 떠올리면 아기 예수님의 탄생이라는 기쁜 소식을 찾아왔던 동방박사들이 생각이 나는데요. 그들의 마음을 닮은 기쁘고 희망찬 소식들로 준비한 서울성모병원의 십이월 뉴스. 첫 소식부터 함께 만나볼까요? 서울성모병원이 올해도 다양한 분야에서 의료 서비스의 우수함을 인증받았습니다. 한국표준협회가 주관하는 이천이십이 년 한국서비스 품질지수에서 칠 년 연속 상급 종합병원 부문 일 위에 선정됐는데요. 이후 이천이십이 년 복지부 의료질평가 부문에서도 최상위 등급을 획득해 최고의 병원임을 입증했습니다. 서울성모병원이 뇌 속의 시한폭탄으로 불리는 뇌동맥류 수술 오천 례를 달성, 기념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기념식에는 윤승규 병원장, 영성부원장 이호섭 신부를 비롯한 보직자 의료진과 관계자들이 참석했는데요. 뇌동맥류 환자의 치료는 수술 합병증을 최소화하기 위해 숙련된 전문의에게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천구 년도 개원 이래 오천 예를 이렇게 빠르게 이렇게 달성한 것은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신경외과 교수님들과 특히 우리 신용삼 교수님의 그런 헌신적인 노력이 이런 결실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천팔 년 오십 건으로 시작한 서울성모병원의 뇌동맥류 수술은 이천십구 년 연 오백여 건을 기록, 매년 지속적으로 늘어나는 뇌동맥류 환자의 추세에 맞춰 꾸준한 성장세를 보여왔는데요. 오천 례의 치료 중 머리를 여는 클립 결찰술은 이천사백오십일 건으로 전체의 약 사십구 퍼센트를, 코일 색전술은 이천오백사십구 건으로 오십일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요즘 그 젊은 세대는 배울 게 있는 데서 하고 자기가 거기서 배워서 나가서 이렇게 미래가 있는 곳에 하는데, 우리 병원은 가장 지원이 많은 병원입니다. 그만큼 어, 훌륭한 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 앞으로도 그럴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유기적인 협진과 우수한 치료 기법을 통해 국내 뇌동맥류 치료에 선도적인 역할을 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서울성모병원이 지역 내 테러 발생에 대비한 재난 모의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윤승규 병원장, 윤준성 응급의료센터장 등 주요 보직자와 교직원 등 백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현장 진료소를 설치하고 증상에 따라 green, yellow, red, black 구역으로 이송시키는 실전 훈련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훈련은 코로나십구 방역지침 완화에 따라 재난 대응 체계를 면밀히 점검하고 실제 대응 능력을 제고하는 모의 훈련이었는데요.
항상 유비무환의 정신으로 이렇게 뭐가 터졌을 때 그때 사후 수습하는 것보다는 사전에 이런 예방 모의 훈련을 통해서 만약에 그런 일이 발생했을 경우에 어, 좀 더 신속하고 효율 있게 이렇게 어, 대응을 한다면은 많은 생명을 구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재난은 먼 곳에 있는 것이 아니기에 앞으로도 서울성모병원은 지역응급의료센터로서 재난 상황에 더 신속하고 효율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우리가 직접 소개하는 우리 이야기 피플 인 서울성모, 오늘의 주인공을 소개합니다. 모두에게 선한 영향력을 주는 우리 부서의 선한 오지라퍼를 찾아라 이벤트에서 많은 간호사들의 압도적인 지지를 받은 분이 있습니다. 바로 호흡기 전담 간호사분들인데요. 간호사들은 물론 환자분들에게도 큰 도움을 주고 있다는 오늘의 주인공, 호흡기 전담 간호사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서울성모병원 호흡기 전담 간호사입니다.
저희는 서울성모병원 호흡기 전담 간호사입니다. 호흡기 전담 간호사는 호흡기 간호 의뢰를 받아 호흡기 관련 문제를 가지고 있는 환자들을 파악하고 이를 해결해 드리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질환으로 호흡부전이 있는 환자들 중 보조장치가 필요하다고 판단이 되면 기관 삽관을 한 뒤에 인공호흡기의 도움을 받아 호흡을 하게 되는데요. 이때 호흡기 전담 간호사는 주로 인공기도 및 호흡기계를 유지하고 있는 환자와 보호자에게 필요한 교육을 시행하고 정기적으로 환자를 방문해서 기도 관리와 호흡기계 유지를 점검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인공호흡기를 유지 중인 환자 중에서 특히 중환자실에 있는 환자 중에서 검사를 위해 이동해야 하는 경우에 이동식 인공호흡기를 적용하고 인턴 선생님과 함께 검사실로 이동하여 환자분을 모니터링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백이십이 병동에 입원한 호흡기내과 환자들의 호흡기 간호를 전담하고 있습니다. 저희 병동에는 인공기도 및 호흡기 기계 관리가 필요한 환자분들 이외에도 폐암을 진단받은 환자들도 입원하고 있는 병동인데요. 저는 폐암 환자들의 검사 및 항암, 다양한 치료에 대한 교육, 면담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생애 첫 항암을 받은 환자분들에게 퇴원 후 해피콜을 통해 상태를 확인하는 업무도 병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자녀의 결혼을 앞두고 폐암 진단을 받으셨던 육십 대 환자분이 기억납니다. 자녀의 결혼식에 참석하지 못할까 봐 처음에는 항암 치료를 거부하셨는데요. 정확한 프로세스를 설명드리고 환자분의 일정에 차질이 생기지 않도록 항암 치료를 진행했습니다. 이후 결혼식이 끝나고 다시 추가로 항암 치료를 위해 병원에 입원하셔서 저에게 감사하다고 인사를 해주셨을 때 호흡기 전담 간호사로서 많은 보람을 느꼈습니다.
기관 절개가 막혀서 문제가 생겼던 환자가 있었는데요. Ambu bagging 시 저항이 느껴졌고 석션 팁이 잘 들어가지 않는 걸 보고 기도 폐쇄가 의심돼서 즉시 환자의 내관을 교체하였고 그 뒤로 환자의 산소 포화도가 정상으로 돌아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시간이 조금만 지체됐으면 환자에게 치명적일 수 있었던 상황이라서 그때가 기억에 남고요. 그리고 환자의 보호자분들께서 호흡기 전담 선생님이 오시면 마음이 놓여요 라고 말씀을 해주셨을 때 가장 큰 보람을 느낍니다. Portable ventilator high flow 오투 적용 환자를 너무 힘든 환자로만 생각하지 말아주세요.
저희의 도움이 필요하다면 언제든 의뢰해 주시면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병원의 다양한 소식을 만날 수 있는 시간이죠. 서울성모병원 포토뉴스입니다. 한국연구재단이 주관하는 바이오코어 퍼실리티 구축 사업에 선정된 서울성모병원이 바이오코어 퍼실리티 센터 현판식을 갖고 본격적인 연구활동에 착수했습니다. 서울성모병원이 메드트로닉 코리아와 중재적 통증치료 교육센터 지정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통증치료 발전을 위한 원활한 협력 의지를 다졌습니다. 서울성모병원 직업환경의학센터가 몽골 국립의대 호흡기 알레르기학과, 일본 산업의대와 함께 몽골 의사들을 대상으로 직업환경보건 국제 워크숍을 개최했습니다. 흉부외과 박형주 교수가 스페인 바르셀로나 발데브론 대학병원에서 열린 세계 흉벽학회 학술대회에서 오목가슴, 새가슴 복합기형 live surgery를 시연했습니다. 치과병원 교정과 구균아 김윤지 교수팀이 구개부 장치를 이용한 장기 주걱턱 환자 치아 교정법이 기존 치료 방식보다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소아청소년과 이재욱 교수와 진단검사의학과 김명신 교수팀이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주관하는 소아희귀질환 진단 및 예방을 위한 에이아이 통합 솔루션 개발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내분비내과 이승환 교수팀이 이십, 삼십 대 젊은이도 총 콜레스테롤 수치가 이백 이상, 나쁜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가 백삼십 이상이면 심근경색과 뇌졸중 같은 심뇌혈관 질환에 노출될 위험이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소화기내과 성필수 교수팀이 먹는 만성비염 간염 치료제인 테노포비르 알라페나미드가 비알코올 지방간 개선에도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위장관외과 서우석 교수가 복강경 단일공 수술과 로봇 수술을 결합한 단일공 로봇 위종양 절제술을 국내에서 처음으로 성공했습니다. 신경외과 안스테반 교수가 팔십육 세 고령 환자의 뇌수막종을 눈썹 위 최소 침습 수술로 제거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다음은 우리 병원 교직원들의 동정을 전하는 서울성모병원 소식통입니다. 서울성모병원 윤승규 병원장이 국민의 건강과 암치료 연구 공로를 인정받아 동아병원 경영대상 수상자로 선정됐습니다. 정형외과 인용 교수와 김만수 교수가 제사십이 회 세계정형외과학회에서 학술구연상과 최우수 포스터상을 수상했습니다. 제백이십팔 회 대한안과학회 추계학술대회에서 안과 양석우 교수가 비디오 우수상을, 안과 정수환 교수와 윤혜연 임상강사가 세광학술상 금상을, 안과 김미리네 교수가 우수 구연상을 수상했습니다. 소아청소년과 정낙균 교수가 이천이십이 년 대한소아혈액종양학회 학술대회에서 학술 공로상을 수상했습니다. 안과 박영훈 교수가 제백이십팔 회 대한안과학회 추계학술대회에서 안과학 분야 연구발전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아 한길학술상을 수상했습니다. 순환기내과 정미양 교수가 한국연구재단이 지원하는 이천이십이 년도 기초연구사업 하반기 사업에 선정됨과 더불어 대한고혈압학회 임상연구자상을 수상했습니다. 순환기내과 오규철 교수가 이천이십이 년 대한심부전학회 학술대회에서 구연부문 최우수 초록상을 수상했습니다. 제이 회 대한비뇨내시경 로봇학회에서 비뇨의학과 방석환 교수가 우수 로봇 비뇨기 수술 비디오상을, 비뇨의학과 신동옥 임상강사가 우수 로봇 비뇨기 수술 비디오 편집상을 수상했습니다. 환자와 보호자들에게는 신뢰와 감동을, 함께하는 동료들에게는 힘이 되어준 분들을 만나보는 서울성모병원 칭찬합시다 시간입니다. 지혜롭고 선한 마음으로 다른 이들을 대함으로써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전한 이달의 칭찬 주인공들인데요. 모두 모두 축하합니다.
덕분에라는 말이 있죠. 베풀어준 은혜나 도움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올 한 해를 마무리하며 서로에게 건네는 인사말 속에 이 덕분에라는 말을 붙여보면 어떨까요? 따뜻한 인사의 한마디로 우리의 마음도 일 도 더 따뜻해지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올 한 해 여러분의 땀과 노력 덕분에 한층 더 풍성해질 수 있었던 서울성모병원 뉴스는 내년에도 힘차고 활기찬 소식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